일본에서 일일 하루 동안 육천 명에 육박하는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나왔다. 일본 엔에이치케이에 따르면 이날 오후 여덟 시 십오 분 기준 일본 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오천구백팔십육 명으로 집계됐다. 일일 확진자 수가 오천 명을 넘어선 것은 지난 이십팔 일, 이십구 일에 이어 삼 일 연속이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망자는 이날 서른아홉 명이 추가 보고됐다. 이에 따라 일본 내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와 사망자 수는 각각 오십구만 구천칠백 명, 일만 삼백삼십팔 명이다. 이는 모두 지난해 이월 요코하마항에 입항했던 국제 크루즈선 다이아몬드 프린세스 탑승자를 포함한 수치다. 이날 지역별 신규 확진자는 오사카부 천이백육십이 명, 도쿄도 천오십 명, 효고현 오백삼십구 명, 아이치현 삼백구십팔 명, 후쿠오카현 삼백오십이 명, 사이타마현 이백삼십육 명 등 순이다. 특히 이날 오사카부에서 천이백육십이 명이 일일 확진자가 발생해 발병 이래 최다치를 경신했다. 오사카부는 오 일 연속 일일 확진자 수천 명을 웃돌고 있다. 도쿄도 또한 일일 확진자 수가 천 명을 넘어서며 확산세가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다. 인공호흡기를 달거나 중환자실에서 치료받는 중증 환자는 전날보다 마흔두 명 증가한 천이십 명으로 확인됐다. 중증 환자 수가 천 명을 넘어선 건 지난 일월 이십구일 이후 약 삼 개월 만이다. 일본 정부는 지난 이십오일부터 오는 오월 십일일까지 도쿄도, 오사카부, 효고현, 교토부 등 네 개 지역에 긴급사태를 발령했지만 확산세는 좀처럼 꺾이지 않고 있어 우려가 커지고 있다.